今回この推 奨端末って呼んでるもの はこうにしても快適 に遊べる想定。
6주년 기념방송 특 게임 권장사양 올라감 레알크크. 그렇게 되었으니 본인의 게임기가 권장사양에 해당하는지 알아봅시다.
はい。
はい。
내가 아이폰을 쓰는데 모델명에 14, 13, 12가 들어가면 그냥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SE 3세대도 괜찮습니다. 갤럭시를 쓰고 있는데 모델명에 23, 22, 21이 들어간다면 역시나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접힌다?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아이패드를 쓰고 있는데 M1 칩이 들어갔거나 에어 4세대나 미니 6세대를 쓰고 있다면 쭉 쓰시면 됩니다. 갤럭시 탭은 S8이라면 오케이. 최소사양. 아이폰은 8부터 11까지, 아이패드와 갤럭시는 화면을 참고하세요. 하지만 갤럭시는 현실적으로 권장사양이 아니면 안 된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, 지금 보이는 건 그냥 안 되는 겁니다. 포기하세요. 근데 2023년에 방도리 하겠다고 패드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?